여러분들께 무료 문자, 예, 보내드린 종목들도 싹 다 이제 지금 상승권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 꽤 많이 돌아다닐 수는 또 없는 형국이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진수입니다. 네, 이번 주 네, 또 기분 좋게 한 주가 좀 마감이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뭐 시장 보시면 십일월 달 들어와 가지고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난번에 이틀 전에 한번 출렁거렸을 때, 예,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시장에서 뭐 한번 출렁거렸다고 해가지고 또 갑자기 겁먹어가지고 후다닥, 예, 팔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뭐 일단 뭐 제 개인적으로도, 예, 뭐 저희 방 종목들이, 예, 올킬, 예, 올킬, 예, 올킬 싹 다 이제 지금 상승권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 예, 상당히 좀 기분이 좋고, 또 한 가지 또 기분 좋은 게 또 있죠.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 예, 보내드린 종목들도 다, 예, 잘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이전에도 이제 그랬지만 또 이번 주에 또 보내드린 종목 두 개 다, 예, 오늘도 하나 보내드렸죠. 네. 그래서 이제 잘 가고 있는 상황이라 뭐 기분 좋게 한 주가 마감이 되고, 주말은 좀 되게 편하게, 예, 좀 쉬었다 오는 개념으로, 예, 주말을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밖에 많이 돌아다닐 수는 또 없는 형국이죠. 지금 우리나라도 갑자기 뭐 어쩌다가 이렇게 또 갑자기 확진자가 막, 예, 껑충 뛰었는지 모르겠는데 막 이제 거의 뭐 육백 명을 향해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 상황이면 사실 이제, 예, 이전까지보다 지금부터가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보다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계속 집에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상생활을 또 이제 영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 이럴 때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국면이고 제일 또 걸리기 쉬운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집콕, 웬만하면 집콕 이번 주말에 어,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예, 사람 많은 곳은 적어도 좀 피하시고, 사람 많은 곳 놀러 가는 거는 좀 이번 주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음, 이전에 한번 제가 라이브 방송했을 때 여러분들이 들어온 질문 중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지금 최-, 최근에 이차전지 화재 사고, 예, 화재 사고가 좀 발생이 되고 있어서 이차전지에 좀 악재로 작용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뭐 화재 사고가 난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다 아주 그냥 뭐 조그만한 이슈일 뿐이다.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전기차 판매량이 향후 앞으로 이제 계속 증가하고 내연기관차의 비중은 줄어들고 그 자리를 전기차가 채워가고, 뭐 또 일부 친환경차, 수소차나 뭐 하이브리드카 뭐 이런 차들이 채워간다는 건 이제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렇게 큰 그림을 보지, 아주 뭐, 어, 최근에 나왔던 화재 소식으로 인한 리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하루 이틀밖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주, 어, 사소한 악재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뭐 그때 이야기하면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도 뭐 연간 미국에서만 연간 이십 건 이상, 아니 저 이십만 건 이상의 화재 사고가 발생이 된다고 해요. 근데 내연기관차기 때문에 화재 발생이 또 간간히 일어나기 때문에 예, 이슈화가 안 되는 거고, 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재 사고가 나면 이슈화가 되는 것 뿐이지 사실 어떤 차든지 간에 화재 위험성이 있는 건 마찬가지다. 예, 그래서 이 화재 사고로 이차전지 성장성에 브레이크를 걸 수는 없다. 뭐 이거는 뭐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차전지 저가 매수 기회로 이제 삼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당장 우리나라에서 이차전지 대장주라고 하면, 어, LG화학이지 않습니까? 예. LG화학도 사실은 LG화학 하락은 사실 화재 사고도 있었지만, 네. 여기 이제 최초에 이제 하락세를 보인 거는 사실 이제 그 분할 계획이었죠. 예. 그러니까 인적 분할이 아니라 물적 분할을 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배터리 부분을 아예, 아예 뭐 다른 회사로 뺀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제, 예, 주주들이 열이 받았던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최근에 이제 다시 한번 어, 전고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세의 흐름은 바뀔 수 없다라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뭐 유럽뿐만이 아니라 뭐 중국, 뭐 우리나라, 뭐 일본, 예. 그리고 이제 미국까지 합세를 하는 거죠. 예. 어디에? 그린 뉴딜에 합세를 하면서 이차전지 시장은, 어, 뭐 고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바닥권에서, 음, 최근 들어서 다시 이차전지도, 예, 포트에 이제 여러분들, 어, 한두 종목을 좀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무료 추천 종목 나간 거, 예, 지금 이제 공개를 하겠습니다. 장이 끝났으니까요. 무료 추천주 나간 종목이 바로, 예, 나노신소재였죠. 예, 그러니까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이제 완전히 이제 그 급등이 나온 이후에, 예, 한 삼 개월 동안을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고 이제 여기서 이제 저가, 저점이 형성이 된 거죠. 삼만 원 부분에서. 그리고 다시 거래량도 이제 죽으면서요. 예, 이 주가가, 어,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인데, 이 구간이 결국에는, 어, 이차전지가 이제 끝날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재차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는 이제 매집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오늘 움직임이 오전에 이제 시작되는 부분이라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으로도 쏴드렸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 이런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예, 이제 여러분들 한번 오른 걸로 끝나지 않는다. 예, 재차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시고, 예, 특히나 이제 그린 뉴딜 쪽은, 어, 아직 이제 테마가 지난번에 한번 세게 불었지만, 예, 쉬어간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상승세가 이 차 랠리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다 관심 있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관련 종목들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뭐 이차전지 이제 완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LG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예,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지만, 뭐 양극재 관련해 가지고 이제 가장 경쟁력이 있는 것만 말씀을 드리잖아요, 저는. 예, 가장 경쟁력 있는 건 뭐 에코프로 비엠 같은 종목이죠. 예, 에코프로 비엠, 뭐 이 이외에도 되게 많지만, 뭐 엘엔에프나 뭐 동화기업, 뭐 이런 종목들까지도 이제 보시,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굳이 이제, 에, 뭐 꼭, 어, 하나씩만 꼭 굳이, 예, 집어낸다면 저는 이제 양극재 쪽에서는 이제 가장, 예, 핫하다라고 보는 게 이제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왜냐면 이제, 어, 아무래도 그쪽 기술력, 그러니까 하이니켈 기술력이 이제 가장 앞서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하이니켈 기술력이 가장 앞서 있다라는 부분은, 예, 결과적으로 이제 양극재는 하이니켈로 가고 있는데, 예, 가장 앞서 있다는 부분은 뭐 LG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뭐 중국 업체들, 또는 이제 더 나아가서 일본 업체들, 어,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수혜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이제 가장, 음, 기술력 측면에서 가장 높게 저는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이 외에도 많은 종목들이 있겠지만, 예. 뭐 그리고 이제 음극재 쪽에서는 뭐, 어, 실리콘, 예, 그러니까 이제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흑연으로만 만들었었다 했잖아요. 예, 근데 효율도, 효율도 끌어올리고 급속 충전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예, 실리콘은 섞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대주전자재료라는 회사가 되고요. 그리고 이 대주전자재료가 이제 실리콘을 넣게 되면, 뭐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한번 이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뭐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풀어 오름이 발생이 되니까, 예, 부풀어 오르다가 뭐 터질 수도 있고 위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풀어 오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실리콘을, 어, 코팅 처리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이 탄소 나노튜브 안에 이제 집어넣어서, 탄소 나노튜브가 이제 강철보다도 훨씬 뭐 몇 배 이상 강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어, 집어넣어서 이 부풀어 오름을 방지한다 라고 해서 이 탄소 나노튜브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나노 신소재라는 회사죠. 예. 그래서 뭐 음극재 쪽에서는 그래서 오늘 나노 신소재를 여러분들께 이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문자를 보내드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지금 현재 시장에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시장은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어느 정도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걱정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리스크 관리를 할 때가 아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렇게 업로드 시켰었죠. 인버스 매수 베팅하는 개인 투자도 지금 no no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 지금 현재 시장은 그냥 현재 시장의 흐름을 맡기고요. 시장이 좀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 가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리스크 관리 할 때가 되면 그때 가서 리스크 관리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포트 안에 집어넣어야 될 게 이제 뭐 그린 뉴딜은 꼭 들어가야 되고, 뭐 거기에 이차전지까지 포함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제, 예, 반도체 쪽도 예, 예, 포트에 이제 집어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시면서 참고하셔가지고 포트 조정을 계속 해 나가시면 예, 뭐 남들보다 좀 더 예, 좋은 수익을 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오늘은 뭐 한 주 예, 마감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좀 음, 하는 걸로 예, 가볍게 예, 이야기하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